무엇이 역사 왜곡이고 무엇이 역사 왜곡이 아닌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짜도 왜곡하고 진짜도 왜곡하고 있는 사회에서 진짜란 뭐냐? 그러니까 지금 한국 사회에서 두 개의 역사관이 충돌하고 있습니다. 중국식 역사관으로 종족의 혈연을 따라가는 게 진실이다라는 역사관이 하나고, 다른, 다른 하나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의한 그런 그것이 진짜라는 역사가 또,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종족사에서 종족을 따라가는 것이 진실이라는 걸 취하지 않겠습니다. 역사 왜곡이 왜곡 논란이 화제입니다. 그런데 먼저 역사관을 논해야 됩니다. 중국 역사 인식은 씨족국가의 자기 보존에서 나왔습니다. 씨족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씨족국가 그 귀족들이 자기들의 조상을 숭배하죠. 왜냐하면 자기 조상 빼면 다 노예, 노, 노예 계급이니까. 그래서 과거를 지배하는 자가 현재를 지배합니다. 조선 그 구마사에서는 두 가지 키워드가 중요합니다. 강력한 중국풍으로서 국제사회에 한국을 사 대 종, 중국의 사 대 종속국으로 디자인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주, 중공 대신 예수회에 그 인준을 받았다는 식으로 해서 예수 그 사 대 그 또 예 그 동구권의 그, 그 헤게모니신 예수회에 그 저기 저 그 종속된 입장으로 그렇게 심, 심는 그런 정치적 목적이 있죠. 김대중 백낙청 라인의 육일오 정, 진영의 정치 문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데, 이거 중국이 그렇게 크게 강조돼서 중국이 두들겨 맞고 있는데, 사실은 이 지향성이 김대중 진영의 평, 평범한 것이었다. 그리고 안중근 의사는 존경하는데 마치 그 히틀러가 니체를 이용하듯이 그 김대중 노선이 안중근 의사의 동양평화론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했다. 독일이 분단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분단 그 방해 세력을, 아니 그래서 분단 유지 세력을 그 이렇게 그 떨구기 위해서 중세로 돌아갔듯이, 중세로 돌아가면 합법적으로 떨군다는 발상이 있었던데, 그런데 그 신종교에서 말하는 후천개벽에서 말하는 그런 그 과대 그 고, 고, 고대 아니면 중세 뭐 요손 시대가 있었다 하는 상, 종교 상상과 동북아 현실은 어마어마하게 달랐다. 신기한 일이지만 육일오 노선구 연자는 예외 없이 친중 본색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국에서 그 중국을 크게 키워가지고 거기에 그 어떻게 남북한 어떻게 그 북한 중심으로 쇼부 보자 그런 의도, 의도죠. 함석헌은 뜻으로 본 한국 역사는 상제신, 조상신의 다가옴의 역사입니다. 사건사로 그 하나하나 사건이 다 조사, 조상의 영혼이 들어있다는 거, 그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한국에서는 그 하나님 역사가 아니라 조상, 조상의 역사 이런 식으로 이게 지배하고 있으니. 친중 세력의 등장은 김대중, 김영삼 세력과 밀접합니다. 우리는 근대화 대신 조갑제 씨의 창작 용어인 산업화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화로 부르는 사람들은 공통된 특징은 한국 사회의 서구화에 대해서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역겨움이 있는 거죠. 동도, 서기, 중국 진실, 서양 표현 이런 걸로 그렇게 하는 거죠. 한국 현대 정치사의 이면에 깔린 중대한 변수는 육이오 전쟁입니다. 좌익들의 당성 당파성에 어긋나는 선택을 했을 때 가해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 그 기억으로 반공 그 공산주의의 공포감이 있었죠. 육이오 전쟁 직전에 남침로 개방했던 이들의 원망이 군사정권 때 지배했습니다. 왜 전쟁을 남침로 개방해서 남침하게 했어? 근데 문재인 정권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이를. 육이오 전쟁 때 국군과 영남 천도교 권력의 반공몰이가 더 무서웠다. 자기들이 한 게 얼마 없다. 이런 식으로 유럽 사회주의, 사회주의 안고 했던 인권 담론은 철저하게 좌익 라인만 빨았죠. 보편 인권이 아닙니다. 사실 육이오 전쟁과 육이오, 육이오 전쟁 아픔과 한국교회 확장은 밀접합니다. 군사정권 한국교회 설교문에서 반복된 테마는 두 번 다시 전쟁 참화 없도록 회개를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반면에 북로당과 함께 육이오 전쟁 때 섰다가 남로당으로서 휴전 이후 반공 프로그램에 갇힌 이들은 전쟁 포로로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전쟁 포로는 기존 국가가 망해야지 자기들이 살아난다는 인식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그, 그 제도권에서는 그 국민의 일부로서 왜 대접하지 않느냐, 왜 국민한테, 국민에 그렇게 국민 아닌 것처럼 겨누냐 하면서 이, 이면에서는 전쟁 포로를 인식했죠. 그래서 기존 국가를 망하게 하려고. 좌파 정권에서 모든 남북 문제는 고대 중국사에서 전쟁 포로가 기존 왕조를 파괴하고 원래 부대와 연합하는 기제가 있습니다. 이거 고대 중국사에서는 흔하, 너무도 흔한 거예요. 근데 설마 중국사로 했으리야. 했, 했죠. 이들의 손잡아준 국제기독교기구는 사기, 사기, 국제범죄자가 된 거죠. 서양 국가관은 국가의 영속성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완용, 이, 제이 이완용식은 아주 큰 범, 큰 범죄죠. 끔찍한 국제범죄입니다. 국제범죄. 근데 씨족, 중국 국가관은 씨족 국가, 그 씨족 중심의 권력 집, 독점이기에 전복의 자유를 상대적으로 크게 인정하죠. 반국가로 몰림당한 노이, 것에 놓여져 있는 이들이 작심하고 국민을 세뇌하여 그 중, 친중화시켜서 대한민국의 안보기제를 없애려고 했던 겁니다. 남북한이 모두 소련 군정이어야 한다는 유교의 이론이 월북한 이, 그, 이, 이 가족들에겐 대한민국이 망해야 하겠지만 대한민국이 월북자 가족만의 사회일까요? 아니죠.
천도교의 경천애인, 사인, 여천 수준에 사로잡힌 인권은 씨족 혈연의 노예입니다. 이제 그 한국 사회의 인권 담론이 국, 국가인권위원회 포함해서 국가인권위원회도 천도교 그 개념이 깔, 깔려있는데, 천도교, 신종, 원불교 등 신, 즉 신종교가 가는 인권 담론은 전부 다 가짜였다. 허구였다. 씨족끼리만 빨아주고 씨족, 그 권력을 준 씨족이 아닌 이들은 외면받았다. 통정한 허위 표시로서 가톨릭과 보편 인권을 믿은 사람은 선의 제삼자로 사기 피해자죠. 김대중 씨가 결국 이 그 천구백팔십칠 년에 쓴 이 휘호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사기예요, 사기. 남침로를 개방한 쪽에 그래도 이제 달라졌겠지 하고 이, 그 마치 그, 예, 그 예수 계명 실천하듯이 용서하듯이 식으로 개방했다면은 그것을 그 그런 것을 그 정략적으로 활용하여 예수 신앙도 근본적으로 안 믿으면서 체제 전복 이렇게 시-, 시도한 건 민형사상 사기죄죠. 민법 관-, 관계에서 강행법규로 신의 성실 원칙 해석하듯이 한국 역사교육은 천구백사십팔 년에 국가개혁이 있었음을 전제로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은 관리 남용만이 권력을 준, 권력을 번갈아 가면서 관리 남용할 수밖에 없었어요. 중국사가 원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중국사의 그런 그 함정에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서양법을 해서 그렇게로 바라보는 게 이미 합의가 있는데, 또 당시 천구백팔십칠 년 오십삼 년에서 아주 멀리 떨어졌기에 반공 시대착오라고, 그래서 그렇게 믿은 사람을 정략적으로 화-, 활용하면 명백한 사기죠. 국제기독교기구 이용도 사기입니다. 일국양제, 이제 이 문제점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이게 기독교 기구에서 나온다는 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이 이들의 소-, 기독교, 이들의 기-, 기독교는 뭐며, 이들의 그러니까 신앙은 뭐냐? 이들의 손잡아준 기독교, 국제 기독교 기구는 뭐냐? 더블유씨씨 보관 중인 문서는 모조리 무-, 무효화되고 폐기 처분돼야 되죠. 교회는 위장된 호남 향후예요. 기독교는 천도교의 노비 종교인가? 칼바르트 신앙 논문도 잡지에 쓰신 그 어떤 목사님, 신종교적 자아관을 그 앞, 그 내려놓자. 그, 그게 그 하, 그 그리스도 앞에서 교만, 기만, 뭐 등 죄악이다. 칼바르트 그 교회 교의학 사 다시 일 보면 딱 나오잖아요.
논문을 써놓고 알 거 다 알면서 딴짓하는 분들은 신앙 범죄를 넘어서 세상적 범죄 수준 아닐까요, 이거? 아니, 지식을 가진 분들이라면은, 신앙 지식을 가진 분들이라면 지켜야지. 사꾼이 아니지. 기독교 종말론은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이고, 후천개벽 종말론은 결국 조상신의 다시 옴인데, 이걸 헷갈린 사람들이 말이에요. 군사독재하고 데칼코마니 같이 엄청난 분량의 문제를 양산했습니다. 구, 양 문제를 양산했는데 국제기독교 기구를 이용해먹고 계속 남탓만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 정말 필요한 거는 내 탓이요 이렇게 하는 자기 먼저 회개죠. 근데 먼저 그 이렇게 하면은 손해본다 이런 느낌 있잖아요. 상대가 안 할 거니까 같이 나가야죠. 같은 수위로 같이 나가야죠. 북한이 북한보다 먼저 북한보다 먼저 요번에 그 저기 문재인 정권이 정권 내려놓고 같이 똑같이 할 수 있는 계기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그 남탓하면서 자기 그 희, 그 혈연 빠는 조선시대식 그런 그 귀족 감투장사 이제 그만해야죠. 역사 기억이, 역사는 기억이 기록이고 한국 정치의 의미는 자유민주화 기본 질서로 본 한국 국민의 역사입니다. 과거의 군사정권에 반공실향민 및 영남신종교 씨족사를 입각한 왜곡을 수정하라고 국제사회에게 요구했죠. 자기들 뭐 피해 역사 이야기하고 이런, 그러면 노론 남로당 씨족사에 입각한 왜곡에 대해서도 동일한 의무가 있어요. 이걸 왜 다 왜곡이다. 민주화운동사 정사라는 게 다 왜곡이다. 그렇게 느껴요, 충분히. 그러니까 권력을 준 씨족만의 역사를 기록하는 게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의 역사가 아니죠. 영남이 그렇다, 그 노론 남로당 그 전라도 쪽 피해 감정으로 과거로 돌아가면은 영남 우판 두 번 지는 것이다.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 무엇이 역사의 왜곡인가? 결국은 그 조상, 조상신 숭배로 가는 게 역, 역사 왜곡이고, 무엇이 역사 왜곡이 아닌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그런 과거 기억은 역, 역사 왜곡이 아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